어머니 아버지 오늘 학교 가서 대학의 교수님하고 이런 공부했는데 산업혁명이 이렇게 해서 사 차까지 왔어. 그래서 나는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의 주인공으로 이쪽 열심히 공부해서 이쪽에서 앞으로 펼쳐지는 쪽에 대학에 가서 공부하고 싶어 라는 이야기를 오늘 부모님 앞에 가서 희망의 메시지를 줘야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야 부모님들이 대학에 그 전공할 수 있게끔 서포트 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자, 해보세요. 산업혁명의 변천 시작.
이 차 산업혁명은 세기에 일어났고 증기기관 기반의 기계화 혁명이 일어난다.
이 말하지 않는 사람은 여기로 유튜브로 모셔보겠습니다. 네. 큰 소리로.
일 차 산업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까지 일어났으며 전기에너지 기반의 대량 생산 혁명이 일어난다.
증기 기반의 기계화 혁명이었고, 이 차 산업혁명은 전기 에너지 기반의 대량 생산
혁명은 이십 세기 후반에 컴퓨터 인터넷 기반의 지식화 혁명이고 제사 산업혁명은 이천십오 년부터 일어났으며 아이오티, 지피에스 인공지능.
삼 차 산업혁명은 컴퓨터 인터넷 기반의 정보화 혁명, 사 차 혁명은 아이오티.
누가 한번 여기 앞에 와서 한번 크리에이터 here.
알
네. 누가 한번 얘기해 보시죠. 사, 오늘 최소한 이 정도는 좀 정리하고 가야 되죠. 산업혁명의 변천사. 일 차 산업혁명은 무슨, 무슨 산업이었죠? 증기기관. 언제까지?
이천 아니 십팔 년 십팔 세기.
십팔 세기. 그죠? 자, 이제 정리할 줄 알아야 돼요. 증기기관의 십팔 세기가 일 차였고요. 거기에 뭐가 나타났죠, 갑자기?
전기
기관.
예, 전기가 나타났어요.
전
전기는 어마어마한 파워의 힘이 나오는 거죠. 공장을 돌릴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사람이 만들던 것을 공장에 에너지가 나오니까 어떻게 돼요? 대규모 공장 팩토리가 생겨요, 안 생겨요?
생겨요.
거기가 무슨, 무슨? 이 전기 에너지가 몇 차? 이 차. 그 다음에 뭐예요, 이제?
인터넷이랑.
인터넷이 와서 연결을 되네요. 컴퓨터의 소프트웨어가 더 제어를 하네요. 그래, 안 그래요?
그래요.
그래요.
컴퓨터의 소프트웨어가 연결되어서 그 큰 공장을 어떻게 돼요? 말 그대로 돌려주네요. 산업이 커져요, 안 커져요?
커져요.
예, 어마어마한 세상이 된 거죠. 근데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은 뭐예요? 이걸 이 기반에, 이 기반에 범위가 더욱더 어떻게 돼요?
넓어져요.
넓어지는데 키워드가 뭐라고요? 스마트. 키워드 뭐라고요?
스마트.
스마트.
스마트 속에 뭐가 들어있었죠?
아이오티.
초연결, 인공지능, 빅데이터.
초연결, 인공지능, 빅데이터가 이 사 차 산업혁명의 키워드로 이제 파이브지의 세상에 이제 여기까지 펼쳐지고 있다.
빅데이터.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돼요?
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큰 소리 시작. 오늘 이건 알고 가야 돼요. 큰 소리로 시작. 여기 안 세울 테니까요. 한번 해보자고요.
저거요? 산업혁명이요?
어, 사 차 사, 산업혁명의 변천사.
일 차 산업혁명은 증기기관이 발전, 발견.
시작. 이제 이거 안 보고 해도 되지 않나요? 네, 한번 해보세요.
일 차 산업혁명은 십팔 세기에 일어난 증기기관의 발견.
일 차 산업은 증기기관.
이 차 산업혁명은 십구 세기, 이십 세기 초에 일어난 전기에너지 발견. 삼 차 산업혁명은 이십 세기 초반이었나?
혁명은 인터넷 후반,
이십 세기 후반에 일어난 인터넷, 아이티 기업.
인터넷 혁명, 아이오티.
사 차 산업혁명은 십오 년부터 일어난 뭐였지?
스마트폰 한번 꺼내볼까요?
스마트.
스마트폰. 여기에 주소 좀 들어가겠습니다. 이쪽으로. 이, 여기 이 주소예요. 주소창에 attach 신 심플로 닷컴 들어가서 본인 성명 그리고 비밀번호 일이삼 하고 들어가면 오늘 출석을 이걸로 잡겠습니다. 경기 꿈의 대학이라고 나올 거예요. 나오나요? 나와요?
강, 카우,
카운트 말고 밑에 이거
아,
이 주소창에
인터넷 어테크신.
attach 신 심플로 닷컴 주소 넣고 들어가면 이름 넣으라고 하면 본인 이름, 비밀번호 일이삼 들어가니까 뭐가 나와 있어요? 경기 꿈의 대학이라고 나와 있죠?
네. 아, 네.
기다리고 있나요? 네, 수업의 연결이에요. 저는 수업을 이렇게 스마트폰으로 연결해서 수업해요. 그리고 여기에 위에 업로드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업로드 눌러서 오늘 수업의 총평. 오늘 신종우 교수님이라고 하는 수업 왔는데 내가 느낀 점.
링크가 뭐였죠?
응?
링크.
네.
어테치 신점 심플로 닷컴.
attach 신 심플로 닷컴 들어가 보면 위에 메뉴가 업로드 있을 거예요. 눌러서 거기에 이 수업의 총평, 그리고 총평 쓰고 뭐라고 쓰냐면 사 차 산업혁명을, 아, 산업혁명의 변천사를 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심플로 S I N.
아까 말로 안 하니까요. 어느 정도 알고 있는지 보려고.
음.
음.
별로
아,
여기 가서 들어가면 업로드 있을 거 위에.
어플, 아, 예.
업로드 눌러서 오늘 수업의 총평, 신종우 교수님 수업 왔더니 뭐 어쩌다, 좋았다, 나빴다, 뭐가 좋았다. 그거 좀 쓰고 그 다음에
일 번.
일, 이, 삼, 일, 이, 삼.
산업혁명의 변천사 한번 정리해봐요. 글로. 음.
이거 못 온 거야.
글로.
어플로 어떻게
업로드 누르면 글씨 쓸 수 있을 거예요. 채팅.
안 나오.
어플로.
업로드.
여기에 총평이랑 변천사 써야지.
총평.
산업혁명의 변천사.
어플을 잘라.
예.
어플로.
위에 가면 업로드라고 있죠.
니가 니가
메뉴요, 메뉴.
어플로.
메뉴.
이게 뭐 쓴 거예요?
거기에 오늘 수업의 총평.
좋았다.
오늘 뭐 좋았다 나빴다 아니고 뭔가 좀 써야 되겠죠. 예, 그리고 산업혁명의 변천사.
너 뭐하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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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좆될 뻔했다. 어.
거기 쓰는 글이 다 같이 보는 거예요.
근데 나 이거 좋은데?
갑자기 로그아웃 되는데? 나 처음 다시 해야 돼. 다시? 어, 개빡쳐. 죽을 뻔했어.
두 가지 써도 관계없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원하는 내용이 있으면 써주세요. 그래야 이 주차에 그 부분을 또 준비해서 여러분 원하는 수업을 준비하겠다 이 말이에요. 이해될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도 써줘도 돼요. 수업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같이.
너 다 떴어. 너 졸리고 좋아.
어, 나 그거 안 돼.
정말 졸리고 좋아.
나 그거 안 돼. 나 좋, 나 좋았다. 자, 정말, 음,
내 글 추천해.
싫어.
오늘 재밌었나요?
네.
지루했나요?
싫어.
네, 다음번부터는 조금 늦지
재밌었어요.
나도 똑같이
않게만 오면 한 시간 쉬었다가 하고 정확하게 오십 분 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해돼요?
네.
그리고 오늘 이, 이 수업 다 녹화해서요. 어, 여러분에게 보내줄 건데 여기 한번 볼까요? 네이버에 경기 꿈의 대학이 있어요. 여기 화면 잠깐 볼까요?
어.
이게 미남 교수의 경기 꿈의 대학 여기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 선배들 이 년 동안 강의 여기 다 올려놨어요. 오늘 이 강의도 레코딩 돼서 내일 아침에 여기 올라갈 거예요. 이해돼요?
예.
네이버 카페에 예, 미남 교수의 경기 꿈의 대학 가서 회원 신청하고 여기에 들어있는 강의 콘텐츠를 또 볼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네.
예. 혹시 질문 있는 분? 오늘 오늘 좀 지루했어요?
아니요, 재밌었어요.
졸 수 없죠? 이야기하니까 덜 졸리죠?
네.
네. 앞으로 빠지지 말고요. 팔 주 동안 열심히 와서 참 예전에 신종우 교수님 수업 때문에 내가 이런 주인공으로 살고 있습니다 라고 하게끔 열심히 참여하기를 바랍니다. 이해돼요?
네.
네. 다 썼나요?
네.
네. 와서 우리 서로 박수! 여기 앞에 와서 사진 다 같이 한 장 찍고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요. 자, 앞으로 다 나오세요. 여기로. 그리고 여기 불 좀 누가 꺼주지? 불. 위에서 눌러. 여기, 여기. 뒤에 프로젝트.
아, 이거 봐.
자, 일로, 여기로. 빨리. 이쪽에 사진 하나 찍어요. 그쪽에서. 자, 일로, 일로 와서. 어, 일로 와. 빨리. 우리 여학생들 일로. 가운데로.
너 옷 언제 줄래? 안 떨어질 것 같아. 나 부탁한 거잖아.
일로, 일로. 일로. 여기 여학생들 여기 가, 가운데로.
너 진짜 자꾸 싸우자고 그렇게 하지 마.
네, 키 작으니까 앞으로 가야겠다.
일로 와. 들어오라니까. 자, 일로, 일로 더.
여기 이거 나오네.
자, 들어오고 일로.
아이, 몰라.
자, 다 들어와. 좀 더 가까이 좀 여러분들이 좀 더. 잠깐 좀 앞에 가고 뒤로 좀 뒤로. 다 나오니?
예.
예, 나옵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손.
하나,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다시 한 번만 더 할게요.
음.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네, 됐어요.
이거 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있어?
이 사진도 카페에다 올려놓을게요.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
네. 그리고 어, 빨리 자기 스마트폰 내 번호 적어. 내 번호도 알죠?
모르죠.
어, 빨리 좀 적어보자. 혹시 개인적으로 연락 있으면 공일공, 어, 우리 카톡으로 연락하자. 카톡으로.
메시지 왔잖아, 너.
네.
갈게.
공일공 이삼오육 구육구칠.
아, 그렇구나.
공일공 이삼오육 구육구칠. 미남교수. 그렇게 입력해 놓으면 돼.
네.
문자, 문자 있어.
공일공 이삼오육 구육구칠. 그 뒤에 스마트폰, 그 핸드폰, 그, 아니, 액캠 좀 꺼줄까?
예.
그 핸들에.
아, 이거요?
그 핸들에 또 빨간 버튼, 핸들, 핸들. 빨간 버튼.
핸들에 빨간 버튼.